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올뉴 G80입니다. 플래그십 대형 세단을 3천만원대로 가성비 있게 만나볼 수 있는 초특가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옵션 또한 풍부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금 좀 더 줄일 수 있는 2.5 터보 이륜 모델로서 테즈먼 블루 색상과 하바나 브라운의 시트로 희소성 있는 색상과 20인치 휠로 디자인 측면에서 정말 세련된 오늘의 차량입니다. 사륜 모델이 굳이 필요하시지 않는 대표님이라면 오늘의 차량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차량 내부, 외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차량 번호는 2735-2985번이고요. 제네시스 올뉴 G80 2.5 터보 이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년 6월에 등록된 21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97,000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제조사 보증 5년 10만 아직 조금 남은 차량입니다. 차량 보증 끝나기 전에 풀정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테즈먼 블루 외장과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로 세련된 희소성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색상의 조합으로 매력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20인치 휠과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시그니처 컬렉션 2, 전자 서스펜션, 파노라마 선루프와 빌트인 캠까지 필수 인기 옵션들 가득하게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상품화 작업을 통해 깔끔한 외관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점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밝고 선명한 LED로 야간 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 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전면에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 역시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위치해 있는데요. Popular 패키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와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이용 가능하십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처나 백화현상, 스키참 전혀 없는 상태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본닛 상태 돌틈이나 기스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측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측면부 휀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구 까짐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큼지막한 20인치 휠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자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으니 불규칙한 노면에도 편안함 느껴보실 수 있고요. 휠 복원 완료 상태이기 때문에 깨끗하고 상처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외판에 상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컨비니언스 패키지 적용 차량입니다. Ghost door soft closing 고급 옵션 이용해 보시고요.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깨끗한 휠 상태 보고 계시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개방감 정말 큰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 관이면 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구 까짐 단차 전혀 없고요. 깨끗한 외관 상태, 반짝반짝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 역시 깨끗하고요. 무사고 차량답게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면 영상보다 더 깨끗하고 청결한 컨디션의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휠은 4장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복원 완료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trim clear 상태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2 적용 차량이죠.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요.
퀼팅과 piping이 적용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운전석은 알라캄의 대명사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알라캄과 함께 마사지까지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역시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곳곳에는 이런 rear load point가 차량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하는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잘 쌓여져 있어서 멋스러움을 한층 더 뽐내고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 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전방에 3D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side view 카메라 되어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 약 97,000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전면 유리창을 통해서 간편하게 확인 가능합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4.5인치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는 이렇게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보실 수 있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핸드폰 연동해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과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 가동까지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빌트인 캠 옵션 추가 차량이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 설치 없이 빌트인 캠으로 블랙박스 기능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360도 정말 선명한 around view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까지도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시겠고요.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full auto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세기, 방향 조절 등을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공기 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선전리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고요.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DIS 컨트롤러 되어져 있고요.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식으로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차량 본키와 보조키 총 2개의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원격 주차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중접합 차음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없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계시고요. 거의 사용한 적이 없을 정도로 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뒷좌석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확인해 볼 수 있고요. Armrest 쪽 rear load point와 함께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을 보시게 되면 3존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시스템 이용해 볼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 리어 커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 자유로운 장점 가지실 수 있고요. 그럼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제네시스 G80 2.5 터보 이륜 모델의 차량이었습니다. 2020년 6월에 등록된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97,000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5년 10만 킬로 남아있는 차량으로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25년 6월까지 약 3,000km 정도 남았습니다. 성능 올 양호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제조사 보증 만료 전에 풀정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0인치 휠과 popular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시그니처 컬렉션 2, 전자 서스펜션, 파노라마 선루프와 빌트인 캠까지 운행, 안전, 디자인 요소까지 인기 옵션들 가득하게 보유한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의 차량 정말 마음에 드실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색감까지 희소성이 있는 테즈먼 블루 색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우면서 유니크한 매력을 가진 오늘의 차량이고요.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실내 클리닝까지 신경 써서 진행했기 때문에 신차의 느낌을 가지시면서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처럼 가성비 있고 유니크한 매력을 가진 G80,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전국 최저가 3,980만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차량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